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박사입니다. 오늘은 AR 파운데이션의 라이트 에스티메이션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 에스티메이션은 AR 카메라를 통해 얻어온 현실 세계의 광원 정보를 바탕으로 유니티 가상공간의 광원 정보를 설정하는 기능입니다. AR 디폴트 페이스 오브젝트를 생성합니다. 이 오브젝트는 바로 사용하지 않고 프로젝트 뷰로 드래그해서 프리팹을 생성합니다. AR 세션 오리진 오브젝트에 AR 페이스 매니저 컴포넌트를 추가합니다. 페이스 프리팹 변수에 AR 디폴트 페이스 프리팹을 등록합니다. AR 카메라 오브젝트의 AR 카메라 매니저 컴포넌트에 있는 페이싱 디렉션을 유저로 설정합니다. 주변 밝기에 따라 조명을 제어하는 라이트 에스티메이션 스크립트를 생성 및 작성합니다. unitengine.rendering, unitengine.xr.arfoundation 이름 공간을 선언합니다. AR 카메라 매니저와 라이트 변수를 선언합니다. Awake 메소드에서 AR 카메라 매니저 컴포넌트 정보가 없으면 광원 정보를 받아올 수 없기 때문에 AR 카메라 매니저가 비어 있으면 현재 컴포넌트를 삭제해 조명 제어를 하지 않도록 합니다. AR 카메라 매니저 클래스의 Frame Received는 새로운 카메라의 프레임이 수신될 때마다 호출되는 이벤트 메소드입니다. 오브젝트가 활성화될 때 호출되는 onEnable 메소드에서 이벤트 메소드에 frameChanged 메소드를 등록합니다. 오브젝트가 비활성화될 때 호출되는 onDisable 메소드에서 이벤트 메소드에 등록되어 있는 frameChanged 메소드를 해제합니다. AR 카메라 프레임 이벤트 아규먼츠는 AR 장치에서 제공하는 카메라 관련 정보 구조체로 frameChanged 메소드의 매개변수로 선언되어 있습니다. AR 카메라 프레임 이벤트 아규먼츠점라이트 에스티메이션이 AR 장치에서 제공하는 현재 화면의 광원 추정 정보이기 때문에 이 정보를 이용해 가상 공간에 있는 광원을 제어합니다. 라이트 에스티메이션 구조체에 있는 광원 정보들은 널러블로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has_value로 값이 존재하는지 확인하고 값이 존재하면 점 밸류로 값을 받아와 라이트 컴포넌트의 변수 값을 설정합니다. average brightness.has 밸류로 광원의 평균 밝기 정보가 있는지 검사하고 정보가 있으면 light.intensity에 밝기 정보를 저장합니다. 마찬가지로 평균 색 온도, 색상 정보 광원 방향 정보, 루멘 단위의 광원 추정치 정보가 있으면 유니티 가상 공간에서 사용하고 있는 광원의 정보로 설정합니다. 또한 레벨 2에서 구형 고조파를 사용해 주변 장면 조명을 추정해 정보가 있으면 렌더 세팅의 앰비언트 모드와 앰비언트 프로브를 설정합니다. 디렉셔널 라이트 오브젝트에 라이트 에스티메이션 컴포넌트를 추가하고 AR 카메라 매니저 변수에 AR 카메라 오브젝트를 등록합니다. AR 카메라 오브젝트의 AR 카메라 매니저 컴포넌트에 있는 라이트 에스티메이션 변수를 everything으로 설정합니다. 프로젝트 빌드 후 모바일 기기에서 앱을 실행하면. 주변 환경의 광원에 따라 유니티 내부의 라이트 광원 밝기가 설정되어 AR 페이스의 밝기가 바뀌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오늘은 현실 세계의 광원 정보에 따라 유니티 내부의 라이트 광원 정보가 자동 설정되는 라이트 에스티메이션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